나는 똥꼬 사진을 찍어본 적이 있다. 오랜만에 나타나서 무슨 미친 소리냐고 생각하겠지만 진짜다. 물론 나름대로 합리적인 이유가 있었다. 때는 몇 년 전 내가 유튜브를 쉬고 있을 때였다. 직업 특성상 앉아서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았던 나는 살이 많이 찌게 됐고 더 이상 십 대처럼 미친 듯이 먹어도 체중이 유지되는 나이가 아니라는 걸 깨달은 후 다이어트를 하기로 결심했다. 야하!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당연한 얘기지만 다이어트는 운동과 식단 조절이 중요한데 운동은 어느 정도 해본 적이 있지만 식단 조절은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던 나는 다이어트는 무조건 채식이라는 생각으로 샐러드만 주구장창 먹어대기 시작했고 그렇게 지옥이 시작되었다. 나는 야채가 변비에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때 처음 깨달았다. 사실 샐러드만 먹었다면 그나마 괜찮았을 텐데 문제는 샐러드와 함께 아메리카노를 항상 같이 마셨던 것이다. 이뇨작용을 일으키는 아메리카노는 그나마 남아있던 내 몸속의 수분을 모조리 배출시켰고 그렇게 내 뱃속에는 수분을 빼앗긴 풀떼기들이 점점 뭉치면서 더 이상 똥이라고 부를 수 없을 정도로 단단한 무언가가 되어가고 있었다. 하지만 어쨌든 몸무게는 빠지고 있었기 때문에 오, 역시 나의 의지는 대단하고 다이어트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무지함의 대가는 화장실에서 치르게 되었다. 변비. 경험해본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만한 고통. 군대 훈련소 때도 변비는 경험해봤지만 이번 건 차원이 달랐다. 평상시에 자주 봤던 놈이 평범한 뱀이라고 한다면 군대 훈련소에서 만난 놈은 아나콘다 정도라고 할 수 있다. 근데 이놈은 일단 뱀이 아니었다. 파인애플이다. 그것도 졸라 큰. 나온 것도 아니고 안 나온 것도 아니고 똥인지 파인애플인지 알 수 없는 무언가가 박힌 채로 똥 파인애플 애플맨이 된 나는 그 상태로 삼십 분 동안 괴로워하며 신은 도대체 왜 인간의 괄약근을 좀 더 벌어지게 만들지 않았을까 하고 원망하며 역시 신은 없다는 무신론적인 발상과 함께 그래도 이번 고비를 어떻게든 넘겨만 주신다면 절실한 신자가 되겠다는 조건부적 신도 마인드가 교차할 때쯤 발사를 했다. 싸움은 길었고 치열했다. 그리고 내 똥꼬도 치열에 걸렸다. 농담이 아니라 진짜 이 자세로 한동안 화장실 앞에서 엎드려 있었다. 기력이 다해서 바지를 입을 힘도 없었지. 그래도 내 인생의 마지막이 똥 싸다가 죽는 건 아니라서 다행이었고 싸움의 결과물을 확인한 나는 저딴 흉물스러운 게 내 몸에서 나왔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다. 그리고 그 대부분이 풀떼기라는 사실이 더 놀라웠다. 여튼 그런 엄청난 경험을 한 이후 한동안 후유증에 시달렸고 화장실에 가는 게 무서울 정도로 글자 그대로 피를 보게 됐다. 이 상태로 있어야 정상인 놈이 말도 안 되는 크기로 벌어지면서 찢어졌으니 그럴만도 했겠지. 어쨌든 엄연한 나의 신체 일부기 때문에 얼마나 다쳤는지 상태가 어떤지 보고 싶었지만 신체 구조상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고 고민하던 나는 인류가 개척한 기술력의 발전을 이용하기로 결심했다. 나는 그때 인간이 요가를 배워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게 됐다. 늘어가는 일 인 가구 시대에 맞춰 항문 건강을 확인하고 관리하기 위해 필수로 배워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요가였다. 하지만 요가를 배운 적이 없었던 나는 아무리 찍어봐도 제대로 보이지 않았고 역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서 병원을 찾아가게 됐다.
똥꼬가 갈라지셨군요.
진단 결과 역시나 치열이었고 처방받은 약이랑 좌욕을 병행하면서 상태를 호전시킬 수 있었다. 지금은 운동도 하고 식습관도 고치면서 적당히 체중을 유지하고 있는 중이다. 혹시라도 다이어트를 결심한 사람이 있다면 식단 관리는 먹는 양은 줄이되 골고루 먹는다는 생각으로 조절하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극단적으로 빼겠다면서 풀떼기만 먹었다가는
뱃속에서 파인애플이 자랄 테니까.